안녕하세요. 리아티비의 리아입니다. 오늘은 구글에서 숨겨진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 볼 거예요. 자, 한번 컴퓨터로 가볼게요. 자, 컴퓨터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검색창에 글구라고 치면은 여기 글구 Easter egg가 나옵니다. 눌러볼게요. 여기 중에서 아무거나 한 개 눌러볼게요. 어, 그 다음에 메뉴를 한번 눌러볼게요. 어, 그럼 이렇게 짠! 쫙 떠요. 여기 중에서 뭘 해볼까요? 음, 배트맨 효과 한번 해볼게요. 배트맨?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화면이 어두워졌습니다. 배트맨이 지나갈까요? 헉! 오, 배트맨, 배트맨. 어, 끈, 이게 끝이긴 해요. <laughs> 어, 이게 뭐예요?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오가, 구글에서 오가 엄청 많았어요. 헉, 이게 뭐, 어? 어, 이거 이렇게 <laughs> 어? 이거 이렇게 이게 이렇게 <laughs> 이게 음 끝이긴 해요. <laughs> 제가 다시 메뉴로 돌아가 볼게요. 공룡 게임 쓰리디? 오! 헐!
Nope.
어머나. 한 번 더 해볼게요. 점프. Oh my god. <laughs> 저 이거 못하는 것 같아요. 한 번만 해볼게요. 오, 저 좀 하는데? <laughs> 계속 계속 가볼게요. 천까지만 가면 행복, 행복할 것 같아요. 아, 끝났다. 자, 그럼 이제 메뉴로 다시 돌아가서 다른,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Floating 구글?
아, 날아다니는 구글? 어, 이게 이렇게 돼 있네요. I'm feeling lucky. 에? 이게 뭐지? 음, 솔직히 이게 끝, 끝이긴 해요. 다시 메모에 들어갈게요. 스페이스 인베이더. 에? 리아는 이런 게임 싫어하거든요. 음... 에? 이게 뭐죠? <laughs> 음, 여러분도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다면 글구에 들어가 보세요. 다시 메뉴로 <laughs> 들어가 볼게요. 음... 어, 구글이 아예 거꾸로 돼 있는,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아, 이게 이렇게 아예 이렇게 거꾸로 돼 있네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걸 누르면, 아, 눈이 어지러워요. <laughs> 네, 다른 걸로 이렇게 들어올게요. 구글 다크 모드? 그냥 블랙 구글 효과. 아, 그냥 구글이 이렇게 까매지는 건데요. 다시 돌아가서 이공사팔 게임 한번 해볼게요. 아, 뭐죠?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오? 어, 이거 솔직히 좀 재밌는. 네, 이게 끝이에요.
네, 자, 오늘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음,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